오늘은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영적 침체 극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벌써 이천이십사 년의 시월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릴 때에 어, 인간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내 아내의 관계, 모든 것을 잘 매듭지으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국에는 좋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 좋다는 그 결과에 가기까지 좁은 길에 그 여정이 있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인생이 쭉 올라가면 좋은데 이런 과정이 꼭, 이런 과정을 꼭 거쳐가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조차 이런 영적 침체의 과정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반드시 하나님이 겪게 하셨습니다. 노아도, 아브라함도, 모세, 욥, 요나, 엘리야도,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레미야도 모두 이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영적인 침체 상황. 어떤 이들은 이것을 훈련이라고도 하고 어떤 이들은 광야 학교라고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 과정만큼은 인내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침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절망, 고독, 때로는 위기가 함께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침체가 옵니다. 그러니까 침체가 뭡니까? 의욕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downturn 또는 depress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압력이 빠져서 힘을 잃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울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듭니까? 첫 번째로는 눈에 보이거나 바뀌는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반응이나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나는 열심히 잘한다고 했는데 뭐가 계속 안 됩니다. 교회 일도 사업도 가정사도 뭔가 안 풀립니다. 네 번째는 고독입니다. 아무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을 때 우린 침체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집을 피울 때입니다. 내 생각과 내 그림을 하나님께 강요할 때입니다. 뜻대로 안 될 때 우린 침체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면 뭔가 잘 되던가 아니면 마음이 좋던가 내 자식이 잘 되던가 사업이 잘 되던가 또 교회 생활이 즐겁고 또 눈물도 나오고 회개 터지, 회개가 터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뭐가 탁 막힌 것입니다. 처음에는 내 생각이 막힙니다. 그러더니 뭐 남편이나 아내, 이제 가족과의 관계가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사람과의 관계가 탁 막히기 시작하더니 환경도 일도 재정도 막혀버립니다. 어떤 분은 그로 인해서 건강까지 막혀버립니다. 그러더니 결국에 어떻습니까? 하나님하고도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갑자기 혼자가 된 것 같습니다. 그 누구한테 이 문제를 말도 못합니다. 내 체면도 있고 이 쌓아놓은 신앙의 이미지가 있으니까 일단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교회 일도 열심히 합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뭔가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쯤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반응을 해주셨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내 나름대로 체험한 대로 배운 대로 했는데 안 됩니다. 어? 하면서 조금 더 해봅니다. 더 참습니다. 더 웃습니다. 더 감사합니다. 더 찬양합니다. 더 기도하고 봉사 헌신합니다. 그런데 그와는 반대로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뭔가 내 주위에 하나님의 어떤 흔적이나 기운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때 내 속에서 저기 깊이 묻어뒀던, 예전엔 없는 줄 알았던 불안과 의심과 의문이 갑자기 스물스물 기어 올라옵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냥 훅 불면 날아갈 생각들인데 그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짧으면 몇 달, 길면 몇 년쯤 계속 고민을 하면서 인내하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저 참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보면 지쳐서 이제 고민도 안 하게 됩니다. 결국 탈진해서 뭔가 이제 회복하려는 의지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여유가 없으니까 이제 본인 문제와 이 세상 문제에 딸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껍데기만 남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도 교회에서도 자기 자신에게서도 영양분을 못 얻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가 바로 영적 침체입니다. 그래서 사실 영적 침체는 어떤 면으로는 영적인 영양실조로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예레미야가 딱 그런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지도 않고 성전에서도 자기를 핍박하고 주위 사람들도 자기를 멀리하고 자기 자신까지 이제 저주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마치 욥과도 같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탄식합니다. 이럴 바에야 내가 왜 하나님의 일을 하냐? 이런 취급을 받을 바에야, 이렇게 살 바에야 차라리 그냥 내 맘대로 신나게 살지, 하나님 믿어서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이것이 바로 지금 예레미야의 탄식이고 탄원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이것입니다. 이런 심령의 울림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노아는 홍수에 휩쓸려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이렇게까지 이렇게 해야 합니까? 라고 탄식했을 것입니다. 또 이삭을 제단에 앉히고 자기 자식을 밧줄로 묶으면서 아브라함은 아버지로서 하나님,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탄원했을 것입니다. 모세도 광야에서 그 백성들의 광적인 분노와 또 반복되는 원성을 계속 들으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까지 주의 일을 해야 합니까? 하고 반문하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엘리야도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심지어 그는 그 뒤 따라오는 마음의 울림이 뭡니까? 이럴 거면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이겁니다. 이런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도 이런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상황이 한 인간의 그 인생의 시간에서는 아주 힘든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길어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이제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그러니까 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라고 하지만 이 권유란 단어는 꾀다, 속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을 속일 때, 꿰 때 쓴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래서 새 번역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속이시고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를 속였다 이것입니다. 하나님 믿으면 다 잘 될 것 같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뭔가 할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보다 강한데 내가 어찌 거역하겠습니까? 이렇게 비꼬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자면 주님께 받은 명령, 소명과 내가 가고 싶은 길, 내 마음의 방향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내 인생의 길에서 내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신앙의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과 동시에 겁을 냅니다. 화를 당하지 않을까? 아니면 내 선택이 혹시나 불순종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인간이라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는 따라가는데, 그러니까 몸과 행동은 하고 있는데 마음이 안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일단 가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때 순종은 했습니다, 이렇게 할 말을 할 수 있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지금 예레미야의 현 상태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소명은 따라갔습니다. 하라는 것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인생에서 많은 희생을 하며 맡기신 사역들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각과 마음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수긍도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 앞에서 내 생각, 내 자존심을 세워버리면 이제 영적 침체가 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아직 자존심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이런 상황이 계속되니까 이제 견디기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시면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결심할 정도로 영적으로 탈진하고 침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적어도 엘리야 때는 그가 로뎀나무에 있을 때는 일어나 먹으라 라고 말씀하시거나 뭐 천사나 까마귀라도 보내주시는데 여기서는 아무 응답도 없습니다. 인간의 입장으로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런 영적 침체가 왜 오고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적 침체는 누구나 다 오는 것입니다. 안 온다면 사실 그것이 잘못 믿은 것입니다. 침체가 안 온다는 것은 사실 성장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영적 침체가 온다는 것은 내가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릇이 성장합니다. 내 그릇을 성장시키십니다. 내 그릇이 더 깊고 더 넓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깊고 더 넓은 관계로 이끄시고 지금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어, 사춘기 아이들을 보면 육체는 자라나는데 정신과 정서가 따라오지 못합니다. 반대로 정신과 정서는 성장하는데 이제 이 차 성징이 따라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춘기입니다. 이 시기 아이들은 불안하고 변화무쌍하고 예민하고 뭔가에 휩쓸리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무언가를 담기에는 최적의 나이입니다. 그릇이 큰, 커진 것이기 때문에 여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때 동안에 세계관을 넓힙니다. 또 시야가 넓어집니다. 또 그들의 삶의 시야가 나에서 이제 다른 사람, 타인으로, 또 타인에서 이제 세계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기도가 이제 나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공동체와 이 나라, 세계를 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어린아이로 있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알아서 이렇게 떠먹여 주니까요. 또 때만 써도 양보를 해주고 응답해 주십니다. 뭘 시키지도 않고 하나님께 즐거, 즐겁게 웃어만 줘도 하나님이 마주 보시면서 웃어 주십니다. 하지만 자라나야 할 때가 옵니다. 그때 자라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근심하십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 하나님은 마치 아이에게 젖대는 엄마 같은 행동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아기인 우리는 그 행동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젖을 떼야 그 다음 스텝으로 가야지 영양가가 더 많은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치아도 발달하고 더 풍성한 먹는 재미와 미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스스로 소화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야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모유만으로는 성인까지 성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씀드리자면 역치라는 개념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역치는 어떤 반응이나 현상을 일으키기 위한 최소한의 자극입니다. 일반적으로 쉽게 말해서 공급되는 양입니다.
중독에서 이 역치의 개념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약 중독자가 처음에는 아주 소량의 마약으로도 쾌감, 쾌감을 느꼈다면 투약 횟수가 점차 늘어갈수록 평소의 역치로는, 그러니까 평소의 그 용량으로는 그 쾌감 지수에 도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점점 더 많은 양을 이제 몸에 주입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몸과 정신 모두 망가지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장에도 이 역치라는 개념이 적용됩니다. 사춘기와 비슷한 개념이긴 하지만 우리의 그릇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릇이 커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담을 것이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기대가 커지고 하나님의 사명이 분명해지고 더 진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기도의 역치가, 또 하나님의 생각의 역치가, 하나님과 관계에 투자하는 그 시간의 역치가 요만큼만 있어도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릇이 넓어지면 이젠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요만큼의 은혜로는, 매주 한 번의 설교로는 이제 내 믿음의 여정을 갈 힘이 안 생긴다는 것입니다. 더 많은 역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더 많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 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침체를 극복할 수 있습니까? 이 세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장 기본적입니다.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엄밀히 말씀드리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계속 집중하는 것입니다. 영적 침체는 나에게 집중할 때 옵니다. 하나님과 제대로 신, 성숙하고 진중한 대화를 시도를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평소처럼 막 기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할 말만 막 쏟아, 내로, 쏟아 놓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할 말을 다 하고 난 뒤에 조용하고 차분하게, 주님, 이제 제가 할 말은 다 했습니다. 제 감정은 솔직하게 다 말했습니다. 이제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또는 제게 원하시는 것이 있으십니까? 이런 식으로 관계를 만들어가는 기도를 시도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욥도 엘리야도 하나님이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분께 다 쏟아냈습니다. 그분에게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예레미야도 지금 응답이 없는 하나님 앞에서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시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면서까지 지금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이미 이 본문 뒷부분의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이 본문 뒤에 가시면 하나님이 다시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예레미야도 다시 회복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은 결국에는 응답하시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예레미야와 미래의 예레미야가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몸과 마음이 이제 모두 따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레미야의 환경은 그대로입니다. 사람들의 비방과 미움을 받습니다. 하지만 미래의 예레미야, 그의 영적 상태는 확실히 더 분명해졌고 확고해졌으면서 담대해졌습니다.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은 언젠가 분명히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드러낸다는 것은 응답하신다는 것이고 만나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이 depression한 내 영적 상태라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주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은 그분의 타이밍에 그분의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도의 무게추를 바꾸십시오. 기도를 하는데 응답 받기 위해서 하는 기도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응답을 왜 받으려고 하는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내가 그리는 그림, 내가 그리는 인생, 내 자존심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마음이 다른 사람 눈을 의식하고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저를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어서 이런저런 유튜브 간증을, 간증을 듣고 자기도 응답받기 위해서 수없이 따라해보고 부르짖고 매달려봤지만 응답이 없더랍니다. 그러니까 점차 하나님께 서운해지고 자기 믿음에 회의감이 들고, 아, 하나님은 이런 것은 응답 안 해주시는구나, 이런 것은 안 고쳐주시는구나 하면서 원망과 불평이 이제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간증, 간증 영상들을 보는데 막 화가 나더랍니다. 하나님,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고쳐주시고 저 사람은 저렇게 성공하고 잘 살게 해주시면서 나는 왜 지금 이 지경 이 꼴입니까? 하면서 지금은 교회를 안 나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무게추를 응답에 두면 남과 비교합니다. 남과 비교하면 실패감이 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를 내가 정하고 내가 평가하고 내가 판단 내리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는 이유, 그러니까 기도의 무게추, 기도의 초점을 응답에만 둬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낙심합니다. 실패합니다. 비참해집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이 종교적 열심이 생기지는 몰라도 믿음 생활의 그 성숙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래서 기도의 무게추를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관계에 두십시오. 기도는 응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영적 침체가 왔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두 번째 사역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 준비 기간입니다. 애벌레에서 나비로 바뀌는 번데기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주어주시는 것입니다. 내 한계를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하나님을 배우는 거룩한 변화의 시간인 것입니다.
이 영적인 침체의 시간이 우리에겐 아무 의미 없어 보이고 힘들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연이 없습니다. 다 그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은 이런 기간들이 더 큰 사역, 더 큰 그릇을 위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더 채워 넣어야 하고, 더 기도해야 하고, 더 큰 믿음을 가져야 하고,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중요한 시기를 다 놓치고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 때를 놓치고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하니까 의미가 없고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판단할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우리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은 다릅니다. 우리의 시야와 하나님의 시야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침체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을 경우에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사무엘처럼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주의 자녀가 듣겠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목적 없이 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 육체는 비록 힘들고 정신이 없어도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더 기도를 채우시고 더 은혜로 채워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럴수록 더 하나님을 붙잡을 때에 십이 년 동안 혈루병에 시달리는 것 같은 그런 침체의 기간이 있어도 그의 옷자락을 붙잡을 때가 옵니다. 그때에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뭐 사실 이런저런 말씀을 드려도 실제로는 모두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통이 수반됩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때와 그 무르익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도 바울이 아닙니다. 핍박자에서 시작했지만 결국 사도의 바울이 된 것입니다. 처음부터 큰 영사 기드온이 아닙니다. 농부, 겁쟁이, 천민 기드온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양치기 다윗에서 시작해서 결국 다윗 왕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두 시간과 과정이 필요합니다. 거룩한 변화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침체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본다면 거룩한 변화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힘듭니다. 그래도 신앙이 뭡니까? 위를 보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무기력해도 의미가 없어도 지쳐도 하늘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느껴지든 느껴지지 않든 대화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초점을 응답보다 하나님의 관계에 우선 둬보십시오. 그리고 침체 속에서 다음에 주실 하나님의 사역을 기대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장성해지고 겸손해질 때 분명히 하나님이 여러분을 회복시키시고 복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예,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